샬롬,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요즘에 제가 그 다이어트 토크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처진 가슴을 어떻게 up시키냐고 물어보세요. 근데 중요한 게 이 가슴에 지방이 많으면 당연히 여자 가슴 같이 처지겠죠. 근데 그 중에 하나의 깨알 같은 팁은 가슴 상부 근육을 발달시켜야 돼요. 그러면 가슴의 상부 근육이 발달되면 가슴을 이렇게 올려주는 역할을 하겠죠? 이렇게. 그래서 오늘 하는 운동은 인클라인인데 경사각을 45도에서 어느 정도 유지하신 상태에서 하는데 내릴 때 이 부분에 내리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드롭 세트로 정말 죽음의 운동인데 한번 따라 해보시면 처진 가슴이 up, up 될 겁니다. 자, 먼저 가장 무거운 무게로 먼저 시작을 해요. 자, 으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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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할 수 있는 무게까지 하시고 바로 쉬는 게 아닙니다. 무게를 낮춘 다음에 또 하는 거죠. 자, 으이씨. 오, 우, 무게를 낮췄는데도 드는 무게는 처음에 무거운 무게만큼 느껴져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있는 힘을 다해서. 으쌰. 오. 자, 이렇게 쉬지 않고 세트를 쭉 하시면 처진 가슴을 업 시킬 수 있을 겁니다.